새뿡이에요. 오늘은 맥스하고 놀 거예요. 여기 쌀이 있어요. 근데 쌀, 쌀을 따고 싶지만 딸 수 없답니다. 여기 신기하게 벼가 있거든요.
왜요?
제가 이런 벼들은 처음 보는데 가을이 다가오는지 만져봤더니 느낌이 쌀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맥스! 여기 보면 이렇게 생겼는데요.
가까이에서 볼까요?
여기 딱딱해요. 하나만 따볼까?
안 돼. 우리 게 아니잖아요.
느낌이 너무 신기해요.
음.
그리고 우리 맥스가 풀을 잘 먹네요. 쑥이 있는 것 같아요. 일로 와보세요. 이거 쑥이에요? 쑥 맞아요?
쑥처럼 생겼지만 쑥은 아니에요.
응.
됐다. 됐다. 시험할까?
안녕.